국정감사를 앞두고 보건복지부가 자료 제출 요구를 사실상 거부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왔다. 더 나아가 복지부가 산하기관의 자료 제출을 막는 등 사전 검열을 하고 있다는 의혹도 제기됐다. 지난 이십육일 오전 열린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전체 회의에서는 자료 제출 요구에 비협조적인 복지부의 태도에 대한 야당 의원들의 불만이 터져나왔다. 더불어민주당 서미화 의원은 복지부는 국감을 코앞에 두고도 자료 제출에 늦장을 부리고 있다며 담당 부서는 수차례 연락조차 받지 않는 일이 빈번하다고 지적했다. 이어 그는 마치 복지부 전체가 마비된 듯 답변 회신이 오지 않고 있다며 하루에도 수차례 자료 요청 건으로 전화를 하는데 도무지 통화도 되지 않고 콜백도 없고 답답한 상황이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서 의원은 여야의정 협의체는 여전히 첫 발도 떼지 못한 채 합의 없는 평행선만 달리고 있다. 그렇다고 복지위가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있을 순 없다며 앞으로 있을 국감이 원활히 이뤄질 수 있도록 자료 제출 지연을 최소화시킬 것을 요청드린다고 말했다. 같은 당 김윤 의원은 저희 의원실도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다며 복지부가 국회 요구 자료에 대해 사전 검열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다. 김 의원은 이전에 복지부 소속 기관에 자료 요청을 해 받았던 자료를 최근 자료로 업데이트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자료 제출이 어렵다는 답을 받았다며 이유를 물으니 복지부가 자료를 주지 말라고 했다는 답을 했다고 전했다. 이어 김 의원은 복지부가 국감을 앞두고 국회에서 요구하는 자료에 대해 일일이 사전 검열을 해서 제출 여부를 결정하고 있는 것 같다며 복지부가 자료를 숨겨서는 국감이 정상적으로 이뤄질 수 없다고 지적했다. 이와 관련해 박주민 복지위원장은 국감이 제대로 진행되려면 충분한 자료가 사전에 제공돼야 한다며 관련 내용을 복지부 등 관계부처에 보내 적절히 조치가 이뤄지도록 챙겨보겠다고 언급했다. 이날 복지위는 현재까지 위원회에 접수된 총 일만 천사백십사 건의 요구사항에 대해 각 감사대상 기관이 서류를 제출토록 하고 이날 이후로 위원들이 추가로 요구하는 사안에 대해선 위원회 행정실을 통해 위원장 명의로 해당 기관에 바로 요구할 수 있도록 위임하는 내용의 서류 제출 요구의 건을 상정, 가결했다.